자, 일단은 <laughs> 맵은 현자의 모험이라는 맵에서 왼쪽에 네로님의 타우 제국과 우측에 이제 도피님의 오크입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부자 맵이라고 굉장히 좀 유명한 맵이에요. 일단 기지 베이스, 예, 부자 맵 기지 안쪽에만 해도 지금 뭐 전략 지점이 네 개나 되고, 음, 전략 지점이 네 개나 되고, 이제 유적도 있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깃발, 그러니까 자원이 굉장히 좀 많은 맵이에요.
부자 맵? 음.
거기다가 이제 또 매, 광석 매립지, 그러니까 대형 발전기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그럼 좀 후반 티어 유닛을 기대해봐도 될까요?
예, 이 두 분께서 정말 치열한 전투를 하게 되신다면,
뭐죠? 본인 핸드폰 번호 적어놓은 건가요?
아, 이거는 이거는
비오에스알 이, 아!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아 이거 아 <laughs> 토렌트 끄세요.
<laughs> 아! 여러분 지금 토렌트 키지 마세요. 네.
여러분 토렌트 끄세요 지금.
<laughs> 일단 이거 봐요. 일단 이거 봐요.
예, 토렌트 일단 이거 봐.
네.
빵 보지 마. 지금 갑자기 예, 지퍼 내리지 마요.
저 영상이 뭔지 몰라 지금.
지금 깜짝 놀라지 마요.
<laughs>
지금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습니다. 지금 하필이면 또 핑크색이야 또.
아, 참.
근데 잠깐만, 이거는 네, 품...
이렇게 현실적이고 도움되는 배너는 처음이네요.
아, 이러 <laughs> 이거는 아, 아
비오에스알. 네, 여기를 틀어놓고 방송을 하죠.
잠깐만. 네, 잠깐만. 여러분들은 현재
뭔진 모르겠지만, 네. 아, 지금, 아, 캡처하고 계시고, 네.
아, 예. 훌륭한 정보 감사드립니다. 현재 타우 쪽, 예, 현재 네로님, 예, 네로님께서는 아, 친절하게 저렇게 품, 품, 아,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저 글씨를 해줬고요.
아, 누구 작품인지 궁금하네요. 네. 아, 둠빠따!
자, 이거는 아, 아 하, 하스스톤 아닌가요, 이거?
하스스톤의 둠해머 무기라고 둠빠따라 불리는 무기인데, 거의 채플린의 빠따 수준이죠.
예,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오크 쪽에서는 저 이제 오크인데도 불구하고 빠다를 들고 왔어요.
아, 오크는 빠따를 잘 안 쓰나요?
자, 이쪽에서는 지금 일단은 오크 쪽, 음, 도피님께서는 슬러가 보이즈 초반에 뽑아주시고, 일단은 뭐 다 보이즈 헛 뽑아주시고, 발전기 지어주시면 무난한 초반 빌드죠.
음흠.
일단 barrack 하나 짓고 발전기 하나 짓고 깃발도 올라가는 즉시 즉시 이게 뚜껑 박아주고. 자,
둘 다 좀 운영으로 가는 건가요? 아니면 빨간
어, 시작부터 그냥 정석 빌드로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상대편이나 이쪽에서 타우 쪽에서도 발
그쪽 타우 쪽에서 뭔가 엄청 빨리 날아가고 있는데요.
예, 아, 뭔가 하나 날아가고 있는데 이게 이겁니다. 예, 베스피드 스팅이라는 이제 타우는 일단은 어, 타우는 설정상 외계 종족 친구들을 굉장히 좀 동맹을 하고 이제 외교술에 좀 강한 친구들인데, 이 베스피드라는 그 외계 종족과 이제 동맹을 맺어서 용병으로 부려먹으면서 이제 같이 합, 합세하고 있는 그런 설정인데, 자, 이 베스피드 스팅이 자, 뭐, <laughs> 자, 그, 이 베스피드 스팅이, 아, 장, 예, 예, 이 베스피드 스팅이 장점이 무엇이냐?
외계 종족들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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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한번 흔들어 줘야죠. <laughs> 어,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laughs> 예.
이 음파라는 스킬을 써주면서 기, 건물을 방어력을 쭉 깎아버립니다. 바, 방어력을 쭉 깎아버리면서 근접을 공격하게 되면은, 아, 예, 근데 오크 쪽, 예, 이거는 오크 쪽에 대한 대응책이 많이 부족했어요.
근데 다 죽는데요? 너무, 예.
왜냐면은 오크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 예, 건물들에다가 이, 그, 병력들이 다 일꾼들이 이렇게 전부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하나하나가 전부 다 터렛이거든요.
건물들에 다, 음,
심지어 일반적인 정찰기지 뚜껑을 박더라도 바로 이렇게 터렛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오크 쪽 십, 그러니까 건물들 체력이 약하긴 하지만, 약하긴 하지만 쉽사리 건물 테러링을 들어갔다가 오히려 이렇게 손해를 보고 나오는 경우가, 예, 역관광 당한 거죠.
오히려 역관광 당하고.
왜 역관광이죠? 근데 관광이라는 단어가 왜 있는 걸까요?
저 뭐야, 관광 <laughs> 관광 당한다.
관, 관광공사 어디?
관, 관광 간다고.
아, 그렇죠. 한번 한번 이게 쑥 훑어주고 이제 한번 막 구석구석 훑어준다고.
어, 아주 그냥 어, 밑바닥까지 체험해 준다고.
예.
예.
진짜 오늘 방송 정말 쌈마이하게 들어갑니다 오늘.
어, 이 친구는 이름이 빅맥이에요.
<laughs> 예, 이 친구는 빅맥이라는 이 친구들인데, 이 빅맥이라는 친구들은 오크, 그러니까 게임적으로 얘기해드리자면 오크 쪽의 초반에, 예, 강력한 영웅 유닛을 담당해줍니다.
음. 아까 보니까 뭐 텔레포트도 막 쓰고 그러던데.
예, 그 텔레포트를 써주고 되는데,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은 여, 뭐 영웅인데 혼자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영웅들이 이제 분대에 합류한 다음에 텔레포트를 하면은 분대원들까지 전부 다 같이 합류할 수가 있, 그러니까 텔레포트를 탈 수가 있어요.
음. 오, 좋네요.
그러니까 한 방에 이제 슬러가들과 함께 적군의 원거리를
Victory countdown has
어,
완, 원천
begun.
지금 굉장히 좋은 제보가 들어왔어요.
차단시켜버리겠다. 네.
정확한, 정확한 게 비디에스알 이육삼이라고.
아, 비디에스알 이육삼.
네. <laughs>
아, 이런 걸 정정해주고 아주 정말 훌륭한 다음 팟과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오늘 밤, 예, 예, 잠 못 이루는 밤 되시길 바라겠고요.
불타는 목요일 되시길 바랍니다.
예, 비 오는 밤 바지 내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게임 코치와 미스타로빈의 워해머타운과 함께하는 여러분 응답하라.
지금 엔디미온이라는 분은 이비오디 삼공일을 밀고 계세요.
예, 한, 아, <laughs> 뭐, 아, 왜 자꾸 이상한 거 추천하지 마요.
자꾸, 자꾸 본인들 보는 거 추천하지 마세요. 예.
자, 오크 쪽의 게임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야겠죠. 오크 쪽 슬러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오크 쪽 병력 많거든요. 타워 쪽이 원, 이 종족 자체가 원거, 원거리 화력은 굉장히 좀 강력하나 근거리가 굉장히 좀 취약해요.
음. 네네.
심지어 임페리얼 가드와 함께 이제 근접전 다이다이를 뜨더라도 이제 파이어 워리어 팀이 예, 밀리는 그런 종족이기 때문에 오크 쪽 슬러가들과 이제 이 빅맥의
음.
Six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점프를 잘 이용해서 아마 잘, 예, 타워를 대응해 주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그래서 멸치란 별명이 있는 종족 아닌가요?
아니죠. 참치, 참치, 참치.
아, 참치, 참치.
예. 근데 참치는 또 해외 쪽에서 이제 오타가 하나 났어요. 타우를 이제 tuna라고 오타를 해서 어떻게 이게 또 이제 밈화 돼가지고 되게 유명해져서, 예, 그래 참치예요.
튜나. 아. 음, 아, 그래서 참치구나.
타우가 근접전이 약한 친구들은 아니잖아요. 참치가. 그 생선이.
어.
난 참치랑 싸우면 질 것 같아요. 예, 등발이. 아, 장난이 아니야. 자, 일단 중앙에 있는 요충지 깃발 먹어주면서 도핀이 현재 빅토리 포인트 카운트다운 시작을 했고요. 자, 위쪽에 슬러가들, 아, 오늘 오크베로트 쪽에 바글바글해요, 위쪽에. 자, 타워 쪽 일단 정찰기지 하나 올려내주고요. 타우 commander 등장했습니다. 이 타우 commander가 원거리 화력이 굉장히 좀 강력한 친구들이지만 근접 능력이 없는 친구들거든요, 또.
엘다, 아니 뭐야, 타우가 지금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타우가 막으려면은 예, 그렇죠.
병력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
병력을 일단 뽑아주면서 크루트, 이제 크룻을 뽑아줘가지고 일단 근거리에 대한 대응책을 심어주든가, 아니면 이제 타우 커맨더의 스킬 지뢰를 이제 깔아주면서 이제 슬로우를 걸어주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지금 이 정찰기지, 이 정찰기지를 통해서 일단 슬러가들을 계속해서 자원 소모를 이뤄내 줘야 되거든요.
Fiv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네, 이렇게 된다면 지금 오크 쪽 자원 소모율이 이렇게 높아가지고 운영적인 측면을 지금 묶어내 줘야 돼요.
어, 지금 막 지지각이다고 채팅창에 막 올라오고 있고, 네.
예, 타우, 예, 타우 쪽에서 지금 오크에 대한 대응책 초반에 오히려 베스피드가 들어갔다가 역공격 당한 순간부터 많이 좀 삐끄덕했습니다. 자, 일단 화염방사기 가지고 일단 슬러가드 슈타보이들 모랄빵 내주고 최대한 공격 딜링 넣어주고 있긴 하지만, 예, 상대편, 예, 게다가 오크 쪽에서 업그레이드 빅슈타라는 무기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더 큰 총이 업그레이드 됐거든요.
전혀 막을 병력이 없어요. 어.
근데 이게 무지하게 아파요. 이게 엄청난, 예, 진짜,
어우! 지금 타우 커맨더가 공중에서 분해됐어요.
예, 공중에서 분해되고 지금 오크의 빅슈타 지금 이, 예, 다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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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아, 네로님 좋은 밤 되세요 하면서, 예.
나가, 나가, 나가. 네. <laughs> 현재 되세요.
<laughs>
아.
Four minutes until take and
아, 나는 이렇게 내 할 일 다 했다.
어, 이렇게 정말 좋은 거 공유하고
hold victory.
예, 좋은 거 공유하고, 이분의, 이분의 참가 의도는, 아, 좋은 친구, 좋은 친구를,
난 이렇게 간다. 어. 뭐길래 이렇게까지 리그에까지 나오면서 홍보할, 어, 궁금한데요?
어, 인생 그건가요?
아, 네. 끝나면 한번 검색해봐야겠네요.